강서구 자원봉사센터 칠월 소식. 강서구 재난현장은 우리가 지킨다. 강서구 재난현장 통합 자원봉사 지원단 단체 간담회. 칠월 이십일일 목요일 오후 재난 발생 시 가동되는 강서구 통합 자원봉사 지원단 소속 단체 대표 간담회를 실시하였습니다. 실제 재난 현장에서 통합 자원봉사단이 설치, 가동된 사례를 통하여 재난 시 대응 방향을 논의하고 각 단체별 현황 및 임무를 재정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강서구 자원봉사 활성화를 위한 만남. 강선우 국회의원 자원봉사센터 현장 방문. 칠월 이십팔일 목요일 오후 강서갑 강선우 국회의원이 자원봉사센터 현장 방문이 있었습니다. 자원봉사 활성화를 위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원봉사를 통해 나의 꿈 알아보기. 경복여고와 청소년 자원봉사 프로그램 연계 운영. 칠월 이십일일부터 경복여고와 함께 청소년 자원봉사 프로그램을 운영 중입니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 인식 개선 영상을 제작하는 아이엠 생존 피디, 오디오북을 직접 제작해보는 청호자단, 지역사회 문제 해결 프로젝트 프로젝트 사이차이로 구성되었으며 자원봉사와 진로 탐색을 결합한 프로그램입니다. 본 프로그램으로 경복여고 학생들과 팔월 이십일까지 함께 합니다. 무더운 날씨에도 열심히 참여해준 경복여고 학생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무더운 여름에도 자원봉사 캠프는 열일 중. 강서구 자원봉사 캠프의 뜨거운 여름. 칠월 십오일 짝꿍 텃밭 열무 심는 날. 짝꿍 텃밭을 새로 정비해 열무를 심었습니다. 참여 캠프에 웃음과 정을 머금고 자라나는 열무. 열무가 자라면 맛있고 시원한 열무김치를 담가 나눔할 예정입니다.
칠월 십팔일 캠프장 월례회의. 칠월 캠프장 월례회의는 그간의 캠프 사업에 관한 내용과 다음 달 활동 내용 공유 및 일삼육오 전산 시스템 관련 등 강의 내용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칠월 이십일 자원봉사 캠프가 간다. 푸드뱅크가 간다. 푸드뱅크 이용자 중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께 자원봉사 캠프가 갑니다. 무더운 날씨에도 물품 배달에 힘써주신 캠프 활동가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칠월 이십일 방화 이동 캠프 독거 어르신 대상 고추장, 된장, 열무김치 등 나눔. 방화 이동 캠프에서는 독거 어르신을 대상으로 고추장, 된장, 열무김치, 옥수수, 토마토 등을 나눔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칠월 이십일 화곡일동 캠프 슬기로운 식단생활. 화곡일동 캠프 구호공모 사업인 슬기로운 식단생활은 치아나 소화 기능이 안 좋은 대상자들에게 캠프에서 직접 유동식을 만들어 나눔하는 활동입니다.
우리 학교 자원봉사 퀴즈왕을 찾아라. 찾아가는 방문교육 반포중학교. 칠월 십이일 반포중학교에서 찾아가는 방문교육이 진행되었습니다. 퀴즈 프로그램을 이용해 자원봉사 퀴즈왕을 뽑아보았습니다. 자원봉사 퀴즈를 풀며 매 라운드마다 학생들의 열띤 성원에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달의 우수봉사자. 이달의 우수봉사자 김정희님은 화곡육동에서 빵나눔 봉사, 강서 구립봉제산 어르신복지센터에서 조리, 배식, 설거지 등 십팔 년간 만 이천이백오십팔 시간 활동으로 모범 부분에 선정되셨습니다. 최양숙님은 대한적십자사에서 밑반찬 조리, 배달봉사, 화곡이동에서 자원봉사 캠프 활동가 등 십팔 년간 칠천백이십육 시간 활동으로 모범 부분에 선정되셨습니다. 전명희님은 등촌 칠 종합사회복지관에서 녹색가게 판매 및 관리, 건강증진 서비스 봉사, 자원봉사 캠프 활동가 등 십삼 년간 칠천삼십 시간 활동으로 모범 부분에 선정되셨습니다.
팔월부터 자원봉사증 골드카드를 모바일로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발급 대상은 전년도 봉사 실적이 오십 시간 이상인 자원봉사자이며 강서구청 홈페이지 또는 자원봉사센터 홈페이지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그림책 읽어주는 봉사단의 목소리로 강서구 자원봉사센터 칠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